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 이거 모공 확대되고 이런.
화면이 꽉 차 보이는데 지금?
야, 어느 한 회사에서 저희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했지.
어떤 회사인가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러분들이 모두가 알고 있는 명곡 제조기 윤종신 선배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바로 그 미스틱!
아, 미스틱 스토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여기 미스틱 스토리 와가지고 여러 가지를 할 건데 여기서 오디션!
네.
<laughs> 저희가 여기서 가수 오디션을 봅니다.
오디션을 한다고요?
우리의 끼와 재능을 펼쳐서 이 세 명 중 단 한 명만이 이 미스틱에 데뷔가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부터
진짜요?
네.
미스틱 데뷔되면 진짜 데뷔하는 거야?
네. 아, 보물섬 때려치고 가수로
어떻게 하는 거야?
한 명이 한 명.
합시다. 가수. 네.
자, 그럼 이제 슬슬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네, 한번 들어볼까요? 박기수야. 회사 엘리베이터도 있어.
자, 이분 누구야?
야, 이거 뭐야? 누구야?
아, 잠깐만.
박재정!
박재정님 아니야.
박재정.
아, 갈까?
슈퍼스타 K5 우승자.
네.
아, 맞아.
6월달이구나 지금.
야, 3층, 3층.
아, 3층 ANRC.
아, 그리고 민석아 7월에 내 생일도 있는 거 잊지 말고.
야, 잠깐만.
자, 들어가시죠.
<laughs>
당신 생일을 며칠 여기로 가야지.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별게 다 있네요.
아,
회사에서 그냥 일하고 계신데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와도 되나, 여기?
여기도 몰래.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여기 소속 가수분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배우분
나 이분 본 적 있는데?
아, 진짜요?
김수현 배우님 아세요? 김수현 배우님?
슈스케 나오셨어요?
김수현 대단하실 것 같아서.
아, 네네네. <laughs> 아, 저는 이제 미디어 콘텐츠 사업부 직원이고, 네, 그래서, 네.
어? 콘텐츠.
아, 네.
혹시 그럼 보물섬 콘텐츠 좀 보시나요?
아, 네, 그럼요, 보죠.
정말요?
정말요?
제가 제일 처음 본 게 그 그란데 마리파.
그란데 말이야.
네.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럼 동현이랑 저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
아,
그거랑 이제,
아랫배로.
같이 아이디어
예,
네네네.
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스티브 잡스도 보고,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 거 나올 차례.
아, 이제 빵 좋아하시고.
빵 좋아.
아, 치킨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치킨 좋아.
네.
혹시 쇼미더머니 이런 거 보셨어요?
아유, 봤죠?
네.
나오셨었어요? 저희 오디션 보러 오셨다고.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심사위원분들 기다리고 있어서.
아, 정말요?
아, 진짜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끼가 있는.
저희 녹음실 쪽으로,
아, 이게 녹음실이에요.
네.
네, 저희 심사위원분들 함께 할게요.
뭐야? 어휴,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요.
심사위원분.
아니, 어색한 박수를 쳐주고 계시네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되게 신기한 게 있는데 이 건물을 계속 돌고 있잖아요.
네. 왜?
두 개가 계속 뭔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붙여져 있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자, 그럼 이제 한 명씩 저희 들어가서 이제 오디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부터 오디션을 시작해볼까요?
<laughs> 아니,
혹시 미스틱의 로봇인가요?
아.
빅스비인 줄 알았어, 빅스비.
네. 헤이 보물섬, 너의 끼를 보여줘.
와! 오디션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낮에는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고 밤에는 디제잉을 하고 있는 서울에서 온 27살 강민석입니다.
그럼 낮에 초밥집을 하고 밤에 DJ를 하면 잠을 안 자는 사람이에요?
네, 클럽에서 초밥을 팔고 네, 초밥집에서 디제잉을 합니다.
팔아요?
자, 여기 벌써 점수가 깎여 있어요.
네네.
네.
저는 이제 별명이 즉석 EDM 제조기거든요.
아, 즉석 EDM 제조기?
네네네.
아, 탈락입니다.
<laughs> 미스틱은 EDM을 안 좋아하시는군요.
그래도 한번 봐볼까요?
자, 즉석 EDM 제조기이기 때문에 그 문장 하나만 던져주시면 제가 그걸로 EDM을 그냥 천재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네네.
멜로디포레스트 캠프로 한번 해봤어요.
멜로디 포레스트 캠프.
아!
아, 홍보는 여기까지가 된 것 같고요.
<laughs> 하늘이 푸르러요.
네.
괜찮아요?
하늘이 푸르러 잠시만요. 아, 오케이, 됐습니다.
네.
아, 이, 아. 아, 진짜 하늘이 푸르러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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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y is very blue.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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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아, sky is very blue.
아하. 오. 네네.
아, 본인 음악 구린 거 알고 있어요?
저는 나이는 먹었지만 올드한 건 올드한 거라고 생각하지 올드한 건 구리다고 생각 안 합니다.
네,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조용하다.
여기 있으면은 심장이 엄청 빨리
와, 부담스러워. 저, 죄송한데 마이크가 너무 높아요.
안녕하세요. 다음 참가자 외그렉.
네, 안녕하세요.
외그렉.
저 그렉 씨 친동생 외그렉입니다.
아, 구나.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그냥.
아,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아, 머리털 있어요?
없어요.
이분 메모하신 거 봤는데 저 사람 머리털 가발 하고 물음표가 있거든요.
아, 무슨 소리예요?
혹시 그 젖이 좀 튀어나와 있는데 가릴 생각 없으신가요?
보여요, 여기 지금?
제가 아까 그 젖이라고 발언해서 전 <laughs> 마이너스 10점이 됐습니다.
아직 노래도 하기 전에 마이너스 10점이.
아,
제가 그렉 씨가 불렀던 보고 싶다, 김범수의 보고 싶다 한번 네.
보고 싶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뭔 소리가 자꾸.
뭐 딱딱 소리만 내시고.
뭐야?
딱딱.
아무리 기다려도 난 뭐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너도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죽을 만큼 보고
네, 이제 하이라이트거든요. 오.
싶다.
아하.
네, 뭐 잘 들었습니다.
저희 친형 버전으로 윤종신 선배님의 좋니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견뎌내게 좋니 사랑해서.
돼지 멱다는 소리 같지 않아? 네,
힘드네요, 힘드네요. 아, 안 되네요.
됐고요. 네, 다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시골에서 올라온 싱어송라이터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아, 싱어송라이터예요?
네, 이게
아, 기타 칠 수 있어요? 아, 그렇게 치는 거 말고.
아, 아닌가요? 네, 제가 지금까지 어떤 매체도 접하지 않고 시골에서 자작곡을 한 2,000곡 정도 제가 작곡을 했거든요.
네네네네.
네.
아, 그럼 오늘 2,000곡 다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2,000곡을 다요?
네네네네.
아, 뭐 <laughs> 시간 스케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 2,000곡을 마무리 못하면 위에서 톱날이 내려오거든요.
<laughs> 점점 내려오는 천장이에요. 2,000곡이니까 좀 짧게 한 소절 한 소절씩 보여주세요.
네. 튜닝 잠깐만요.
같은 프로끼리.
튜닝 잠깐만 할게요.
네. 아, 튜닝이요?
튜닝이요?
튜닝 지금 잘 하고 있는 건가요?
기계가 필요해요.
아, 기계가 필요한데 혼자 손으로 못 한다고 하시는데.
아, 절대 음감이었습니다.
아, 음을 내지도 않고 뭘 절대 음감이야.
자작곡 시작하겠습니다.
네.
미칠 것 같아.
잠깐만요.
눈물이 나.
미친 듯
사랑했던 기억이
이거 빤 거 아니에요? 이거 표절 아닙니까?
아까
저희 동네에서는 없는 건데.
아, 그래요?
아, 너무 시골에 계셔가지고.
아, 모르시구나.
누가 표절했나요, 이 곡을?
본인이 표절당했다는 건가요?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제가 어떤 곡인지 잡기만 하면 제가. 네.
그리고 이쪽 오른쪽 분이 이거 <laughs> 적으셨는데 기타를 들었는데 왜 무반주세요?
짜증나네, 갑자기. 네. 네. 네? 그러면 나머지 1999개 중 하나 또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머리도 좋으시네요.
자유롭게 달릴 거야.
잠깐만요.
네,
이거 마법의 성이잖아요. 노래 마법의 성 표절한 거 아닙니까?
자유롭게 저 하늘을 이거 아니에요?
성이요?
네?
수원 화성 같은 거 말고.
아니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시킬 테니까
네.
네네.
표절이면은 진짜 가만 안 두겠습니다.
그러면 뭐 하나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 당혹스러운데
오케이, 표절이면 진짜 바로 탈락이에요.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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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산 사람들.
<laughs> 표절이에요, 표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전 이 회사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네.
당신이 이 세상하고 안 맞는 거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저 김동현 씨 한마디만 할게요.
네.
네, 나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의 1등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떨린다 진짜.
오늘의 1등은 누군가요?
네, 오늘의 1등은 외그렉 이현석.
네.
자, 그러면 2등도 있나요?
네, 2등 있습니다.
2등은 누군가요?
2등은 EDM 강민석.
네. 외그렉 씨가 1등을 했는데 이제 모마TV 채널에서 1등을 고를 수 있으니까
모마TV 채널에서 투표해주세요.
투표해주세요.
잠시만요. 모마TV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띵동
모마 왔어요. 아, 저한테 1등을 주셨으니까 저와 오늘 같은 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모마 게임 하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네, 오늘 이제 모마 대결할 두 분 모시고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이제 이현석 씨가 1등하고 강민석 씨가 2등을 해가지고 팀을 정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아유, 제가 오늘 1등 두 번 하겠네요.
근데 그럴 법도 한 게 <laughs> 팀장님께서 강민석 씨 고르고 난 다음에 강민석 씨에 대한 소문을 좀 들으셨나 봐요.
네.
<laughs> 모마 때.
한번 제가 진짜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 전에 이 포스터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야, 귀신처럼 따라다녀요, 포스터가.
아니, 촬영할 때 갑자기 생겨 이게.
뭔데요, 좀 이제.
네, 얘기해 보세요.
아니, 대놓고 광고해도 좋으니까 말씀.
네, 멜로디포레스트 캠프는
진짜로.
저희 뭐 어떻게 티켓 어떻게 안 되나요?
아, 네, 놀러 오세요.
안 되나요?
아니, 네, 오늘 이기면 놀러 오세요.
그 옆에 있는 이분 뭔가요?
이분.
네, 미스틱의 사랑둥이.
네.
오늘 상품이 아주 굉장합니다. 1등한 팀은 회식비 50만 원이 걸린 현금 현찰로 드립니다.
야.
현찰로. 아, 그리고 패배를 해도 좀 괜찮아요. 별다방 20만 원이 적립된 카드를.
네, 커피 좋아하시죠?
네, 커피 정말 좋아해요.
아유.
자, 두 팀 다 이제 준비가 되셨나요?
네.
별로 긴장은 안 되네요.
떨려. 나는 엄청 떨려.
네, 시작해주세요.
미스틱 아티스트 팀의 50만 원 회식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강민석 씨도 포부 한번.
미스틱 공연팀에게 회식 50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자신감이.
왜 이렇게 나 힘들지?
아니, 왜 이미 져 있어 분위기가. 아, 나 이러고 내가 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마음 놓고 하세요.
아.
화이팅.
자, 선을 일단 정해주세요.
자,
슈퍼 블랙홀 맵이죠 이게?
블랙홀 맵을.
12가 나오면 되거든.
자, 앙토네트 안 터졌죠 지금?
오케이.
이러면 개이득이죠. 잠깐만요. 12 가겠습니다. 아이고, 10 같네요.
긴장이 되냐?
<laughs> 아! 이러면은 민석이 탓하시면 안 돼요.
안 들어오면
일단 사용해.
걸렸다, 걸렸다.
자, 분명히 패배팀도 선물 있다고 했는데 만족이 안 되시나 봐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1억 다 1억이에요 지금 돈이. 오리온 자리 꼭 가야 되는데.
자, 관광지 독점 지금 이제 경고창이 떴고요 지금.
자, 과연 나올까요?
아이고,
아니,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끝내볼게요 한번.
스위시까지 운영하시는 강민석 씨.
아이고, 5가 나왔죠.
다행이다.
자, 이렇게 되면 기회가 또 있는데요. 이현석 씨가 어떻게 보면 좀 낙승할 거라는 그런 좀 그게 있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게임이 살짝 장기화가 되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뺏어버려, 뺏어버려. 뺏어. 예.
39만 원.
사용, 사용.
그리고 원래
아니, 아니.
아이고, 천사카드 왜 쓰죠? 옆에서 저러니까 게임팀이 지는 거야. 아니, 저기 천사카드 썼어요. 30만 원인데.
잘못 네.
30만 원이면
됐다, 들었다. 오케이, 됐습니다. 사면
뺏었네. 질로 가면 어디로 가지?
블랙홀 빠져서 화이트홀로 나오는데 우리 거다. 오케이. 야, 좋아요.
오케이.
이제 그거 똑같이 쓴 거예요, 창사카드.
아, 강민석 씨 조금씩 말투가 지금 비꼬는 말투가 되고 있죠.
누울게요, 알겠네. 손파티 초대로 일단 죽여버릴게요.
이현석 진지 모드 나왔습니다 지금.
네, 천치시죠?
아, 이렇게 되면 근데 이현석 씨가 지금 갑자기 좀 유리해졌는데요.
아, 비눗방울이 또 걸려버렸네.
지금 경기를 보면 느끼는 게 강민석 씨가 좀 많이 발전했다. 원래 안드로메다 가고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돌렸어요.
이게 또 회식비를 드려야 되니까. 돌려서 우리 땅으로 가죠.
아, 아니네.
오케이.
아, 이렇게 되면 돈을 또
좋습니다. 비눗방울까지 생겼어요.
비눗방울까지. 아, 이러면 큰일 났거든요.
이거는 돈 내셔야 돼요.
아, 팀장님 살짝 이제 미소가 옅은 미소에서 이제 좀 강한 미소로 이제 변하고 있어요 지금.
아, 돈 내시고 뺏으시면 네.
아, 블랙홀 가버렸다. 아,
아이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 대출권이네.
<laughs> 아이고.
강민석이 돈이 없어요. 아이고.
네요. 3호까지.
그렇지만 라인 독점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끝나나요? 라인 독점!
라인 독점!
아쉽네요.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아, 말 걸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뭘 괜찮으세요? 지가 아까 저기 맨 땅에다가 30만 원에다가 저기 천사카드 쓰라고 해놓고.
이렇게 팀 빅스비가 네, 회식비 50만 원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아, 마침.
이거 웬 007 가방이.
이게 뭐냐면 자, 이거 보세요.
저희한테 이걸 주는 건가요?
자, 이거를 엄청 두꺼워. 자, 열어보시겠어요?
현금인데? 현금이다.
안 볼래요.
아, 여기는 여기는 가려드리겠습니다.
안 보신다고. 자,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네.
야, 이거 거의 래퍼예요. 돈 들고 다니면.
그, 죄송한데 돈 빨리 넣어주시겠어요? 이분. 아, 저희는 굉장히 얇네요.
20만 원 상당의 별다방.
아, 20만 원 상당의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그래, 아, 그렇게 미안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신캐를 되게 잘 쓰시더라고요.
아,
신캐가 아니라 제가 슬기로 해도 이겨요.
데니스로 해도 이깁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이거 지금 녹화해 두시고 띵모마 때는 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뭐 두 분 이제 가셔야 되니까 제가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 미스틱 스토리에서 아주 길고 긴 하루를 보냈습니다. 뭐
네.
정말 길었네요.
오디션도 보고 막 이제 모마 게임도 하고.
네.
저는 너무 짧았어요.
아이고.
아, 그랬어요?
네, 하루가 빨리 가더라고요.
아이고.
키도 짧아 이 사람아.
자, 아무튼간에 오늘 근데 오디션 봤을 때 이현석 씨가 뭐 현장에서는 1위를 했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모마 TV 채널 거기서도 이제 투표를 또 하거든요.
그죠.
거기서 몰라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웹상에서는.
뭐 제가 될 수도 있고 강민석 씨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결과는 모르는 거니까 보신 분들 아, 투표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편에는요.
네.
아주 아주 개쩌는 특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모두의 마블이 벌써 6주년이라고 하네요.
6주년이 벌써 됐어요?
그래요. 6주년 특집으로 아주 아주 핫한 인플루언서 특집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
핫한.
누구 나오게? 누구 나오게?
제가 오.
누구 나올까? 에?
아, 그리고
아, 정말. 잠깐만. 그분이 오신다고?
까지 빵빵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네. 진짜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안 보고는 못 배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모마왔어요.
다음 편에 봐요.
다음에 봐요. 아, 미친놈아.
바이. 바이.
아이씨.
바이.
하지 마라.